안녕하세요. 대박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안산시 상록구 부곡동에 위치한 투룸 빌라 매매입니다. 거실 없는 구조의 투룸이며 주방 옆에는 베란다가 있습니다. 메인 화장실입니다. 작은 방입니다. 안방입니다. 안방 옆에는 베란다가 있습니다. 저렴한 금액에 나온 채광 좋은 투룸 빌라 매매입니다. 안산시 상록구 부곡동에 위치한 투룸 빌라 매매입니다. 화면상 표시된 곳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사무실 정보입니다. 대박 부동산은 주말, 공휴일에도 열려있으니 언제든 문의주세요.